네, 경마 요새 참 어려우시죠? 어, 저희 같은 이 프로 이 전문가들도 최근 경마 흐름 앞에서는 어, 뭐라 그럴까, 정말 속절없이 당하고 있다? 어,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어, 저희의 그 추리의 그 범주를 벗어나는 결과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. 저 역시도 최근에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저는 당연히 여러분들에게 이제 좋은 분석을 해드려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최근 경마에 맞춰서 발빠르게 대응을 할 수 있을까? 어, 근데 너무 많은 그 과제들이 당면하더라고요. 첫 번째로 요새 경마가 여러분 이제는 뭐 어느 특정 기수에 대한 그런 프리미엄이 많이 사라졌습니다. 그 정도로 이제 기수들의 그 갭이 굉장히 줄어들었고요. 실력 차이가 많이 정말 종이 한 장 차이라는 느낌을 갖게 할 정도로 최근에 이제 신인 기수들, 그런 기수들이 치고 올라오는 속도가 너무 빨라졌고, 두 번째로는 이 경주마들의 능력이 너무 평준화돼 버렸습니다. 이런 거, 이런 부분은 어떻게 보면 선진 경마를 따라가는 그런 트렌드라고도 볼 수 있는데, 어, 단순히 뭐 직전 경주 혹은 뭐 최근에 이 회전, 삼 회전에 부진했던 말들도 돌연 능력마로 변신을 해서 인기마들을 너무 쉽게 제압을 해버리는 그런 상황들 앞에서 때로는 뭐 누구는 그럽니다. 경마는 조작이다. 어, 그거는 정말 하수들의 얘기고, 그만큼 이제 경주마들 자체에 정말 기본 자질 자체가 이제는 항상 갖춰져 있는 경주마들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더욱더 좀 신중해져야 된다는 점 제가 새삼 느끼고 있고요. 지난주 일요일 경마도 음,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참 저는 그런 결론을 내렸어요. 고수는 지고 하수는 이기는 경마. 그러니까 이게 당, 누군가에게는 좀 정말 좀 불쾌한 그런 저의 생각일 수도 있는 점을 먼저 밝혀드립니다. 그런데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. 경마를 소위 말해서 알고 접근하는 사람들은 어, 베팅에서 재미를 못 봤을 것이고, 경마를 정말 단순하게 나만의 그냥 컨셉대로 그냥 투명하게 바라보시는 분들은 재미를 보셨을 그런 경마 주간이라고 생각합니다. 단적인 예로 지난주 뭐 멀로라는 그 용병 기수 있잖아요. 말 잘 타는 기수입니다. 근데 그 먼로기수가 굉장히 좀 부진한 하루였고요. 또 부산에서는 그래도 부산을 대표하는 천승의 주인공이죠. 유현명 기수가 단 한 번도 입상을 기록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기댈 곳이 없어졌어요. 뭐 대상경주에서 삼 등을 왔던 뭐 디터미네이션, 브리더스컵 그래도 강자였잖아요. 그런 경주마도 힘없이 무너지고, 그랑프리 입상마였던 샴로크가 몰락을 하고, 정말 어려워졌고요. 두 번째로는 경마는 더 이상 이제는 소위 말해서 오 대 경마, 뭐 배팅을 세게 세게 하는 경마, 그런 경마 배팅으로는 이길 수가 없다라는 점, 이 점은 꼭 여러분들에게 어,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왜 경주마가, 그런 경주마들의 능력이 왜 평준화되었느냐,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뭔가 해답을 드려야 되는데, 제가 내린 결론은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로는 무엇이냐면, 일단은 경주마들의 그 혈통이 좋아졌습니다. 그러니까 씨수말들, 뭐 한샘, 매니피, 뭐 이런 자마들이 있죠. 테스타마타, 이런 씨수말들이 있잖아요. 그런 씨수마들의 능력이 좋아졌고, 여기에 이제 붙일 수 있는 종빈마들까지 수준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는 모든 경주마들이 항상 언제든지 잠재력을 뿜어낼 수 있는 그 자질을 갖추고 있다라는 거예요. 두 번째로는 사료가 바뀌었어요. 사료가. 이거는 어, 정말 우스운 얘기가 아니라요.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. 이 경주마들이 사료가 바뀌어 버렸어요. 예전에는 이제 국내산 사료들만 보편적으로 많이 사, 먹이고 했었는데, 이제는 거진 정말 몇 개 마방을 제외하고서는 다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뭐 레드밀, 서스티나 이런 수입 사료들, 정말 최상품들 있잖아요. 호주산 그런 걸 사와가지고 좋은 거를 경주마들한테 먹입니다. 그러니까는 그런 훈련 스케줄을 이겨내고 말들 자체가 성장 속도가 빨라지고, 예, 말들이 골격 형성되는 것도 뚜렷해지고, 소위 말해서 예전에는 뭐 부산에서 십구 조 김영관 조교사, 삼십 조 울진리 조교사, 이런 조교사들이 먹였던 그 사료를 가지고 소위 말해서 이제 서울에 음, 정말 잘 나가는 그런 몇몇 조교사분들은 콧방귀를 뀌었다라고 하죠. 야, 저런 사양관리에서 성적 누가 먹네. 어, 저런 거 먹여서 뭐 몇 푼이나 남어. 이랬던 분들도 이제는 생각이 바뀌었어요. 이거는 어떤 거가, 어떤 부분이 지금 증명해주고 있냐면은, 예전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. 서울과 부산 경주마들이 교류를 해서 오픈 대상 경주가 펼쳐지죠. 그러면은 정말 열이면 열, 약간 오버하면 열이면 열이고, 거진 열에 열 번 마주치면은 여덟 번, 아홉 번은 부산 경주마들이 우승을 했죠. 최근에는 어떻습니까? 서울마들 우승 횟수가 더욱더 많아졌습니다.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. 이제는 서울의 마방들도 부산에서 십구 조 김영관 조교사, 삼십 조 울진리 조교사가 먼저 선택을 했던 그런 해외 그 사양관리법을 선택을 하면서 더 많이 투자를 해서 더 좋은 성적을 내서 우리 마방을 운영을 하겠다, 이런 마인드를 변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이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하셔야 돼요. 왜 갑자기 서울말들이 부산말들보다 성적이 좋을까? 이 부분은 정말 여러분들께서 고민하실 필요가 있겠다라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러니까 단순히 직전 경주 혹은 그 이회전 경주, 그런 경주력만 가지고서 이제는 경주마들을 능력을 속단하고 이 경주마의 능력을 예단하는 그런 경마 방식은 이제는 벗어나셔야 됩니다. 정말 최근의 경마는 전개와 그 당일의 컨디션을 가지고 그 경주마들 간의 성적이 뒤바뀌고 있다라는 점, 그 점을 꼭 여러분들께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그러면은 뭐 당신의 생각만 말고 어, 나는 다른 의견도 한번 듣고 싶다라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얼마 전까지 서울경마공원에서 좋은 활약을 했었고, 어, 좋은 활약을 펼쳤었고, 뭐 대상경주도 삼 회 우승의 경험을 가지고 있고, 여러분들이 아주 좋아하시는 뭐 조인권 기수, 김철호 기수, 뭐 박병윤, 박병윤 기수, 어, 이런 기수들과 그 동기생이었던, 어, 이상혁 전직 기수를 한번 이 자리에 모셔서, 어, 우리 이상혁 기수에게 제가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. 먼저 이상혁 기수, 우리 팬분들에게 짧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
음.
오세현 위원님 방송에서 두 번째로 뵙게 됐습니다. 반갑습니다. 이상혁입니다.
음. 그러니까 뭐, 뭐 과거 얘기는 하지 않을게요. 지금 뭐 이상혁 기수가 뭐 어떻게 돼서 뭐 지금 제 옆에 앉아 있다 이런 거는 뭐 차후에 저희가 또 방송을 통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, 어, 제가 이상혁 기수에게 이런 질문을 한번 던졌어요. 음, 뭐냐면, 저는 이제 개인적인 사석에서 이 프로라 그럽니다. 이 프로한테 무슨 질문을 던졌었냐면, 이 프로, 지난주, 지지난주, 최근에 이 여러분들이 아주 좋아하셨고, 우리나라 이제 국민들이 왜 그런 게 있어요.
네.
뭐냐면은, 어, 약간 이런 말씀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는데, 약간 냄비 막 이런 근성이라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어느 특정 뭐가 확 하면은 불타오르듯이 확 불타올랐다가, 예, 갑자기 훅 꺼지고 이런 거 있잖아요.
네. 예. 예.
근데 저는 뭐 제가 뭐 먼로 기수와는 뭐 일면일식도 없는데, 일면식도 없는데, 이제 멀로라는 그 용병 기수에 대해서 여러분, 제가 이 프로한테 지난주였나요?
음.
일요일이었나? 지난주, 그쵸?
그랬던 것 같아요. 네.
어, 이 프로한테 물어봤어요. 어, 그냥 내 의견은 듣지 말고, 우리 이 프로가 봤을 때, 이 프로의 그 시선으로 봤을 때, 같은 기수 출신이니까, 이 프로 시선으로 봤을 때, 과연 그 용병 멀로라는 기수를 대해서 어떠한 점을 좀 느꼈는지 최근에 경주 영상을 다 좀 분석해 봐달라라고 제가 부탁을 했잖아요.
예, 예. 예.
근데 멀로라는 기수에 대해서 좀 이 프로가 봤을 때, 그냥 냉정한 시선으로 봤을 때 어떠한 좀 특색을 가지고 있던가요?
네, 일단 이제 먼로 기수를 최근 한 달치 이제 경주 영상을 살펴봤는데요.
음, 음, 음.
일단 최대한 이제 선행에 대한 욕심은 없는 것 같았어요.
아, 선행에 대한 욕심은 없었다?
예, 굳이 무리해서 뭐 선행을 선호하다, 선호한다기보다는 좀 약간 그 선입권에, 예, 선입권에서 경주를 좀 풀어 나가는 스타일이고, 그래서 그 면이 더욱더 부각돼서 그런지 일단 절대 무리함이 없어요.
어, 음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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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, 무리함이 없기 때문에 경주를, 레이스를 풀어가는 느낌도 되게 차분한 느낌?
음.
네, 그런 차분한 느낌이 있고, 또 그러므로 발생하는 부분이 초반 힘 한 배를 되게 중요시하는 것 같았어요.
음. 음. 음.
네, 초반에 무리 없이 그냥 초반에 힘 한 배를 좀 중요시하고, 자리 선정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좀 탁월한 면이 있는 것 같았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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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포지션도 잘 선택하고 최대한 거리 손실 없게 천팔백 미터면 딱 천팔백 뛸 수 있게 딱 그 거리 손실 없게 이제 경주를 풀어나가는 스타일이고, 이제 라스트 부분의 그 말무리에 대해서도 라스트 부분도 추진력도 좋고 추진도 좋고 이제 약간 파워풀한 면도 있으면서 그에 비해 아, 그 파워풀한 면이 있으면서도 좀 밸런스랄까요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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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런 안정감, 네, 흐트럼 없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보면 장점이 좀 많은 기수로, 물론 제 객관적인 네, 판단입니다만 그렇게 판단했습니다.
어, 기승 자체가 흐트러지지 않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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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그러니까 말한테 이 멀로라는 기수는 정말 무리한 주행을 요구하는 스타일이 아니더라고.
예, 예.
예, 저 그래서 말을 보내줄 때 보내줄 줄도 알고, 음, 그러니까 말한테 좀 무리하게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약간 좀 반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시기 쉽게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있냐면, 음, 약간 좀 초반부터 막 우격다짐으로 좀 자리 선점하는 과정에서 밀어붙이는 기수들이 있잖아요.
예.
그래서 막 김영군 기수, 뭐 이런 기수들.
그렇죠. 예. 예, 예. 예.
그러니까 그런 기수와는 좀 스타일이 거의 좀 반대의 스타일인 거지.
네네.
음. 이 부분이 여러분, 이 프로의 그 생각에서, 물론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이에요. 이 프로만의 그 생각인데, 저는 여기서 단서를 얻는 게 뭐냐면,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, 단순히 최근 이 주간, 물론 저 역시도 먼로기수를 더 믿음으로 해서, 최근 이 주간 저도 좀 많이 베팅해서 잘못됐어요. 예, 정말 솔직히. 그런데 그 이 주간의 결과만 가지고 우리가 막 한때 열광했던, 와, 뭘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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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다 여러분들 아니었습니까? 저도 마찬가지였고요. 근데 최근에 그 이 주간의 그 페인을 제가 분석해 보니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우리 이 프로도 예전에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. 지금 서울경마공원의 주로나 부산도 마찬가지고 어떤 주로냐면은, 그러니까 주로가 거의 막 떡이 졌다라고 해야 되나?
예.
무슨 느낌인지 알죠?
음, 예, 예.
지금 뭐 기온도 내려가고 하니까 주로 어니까 이제 염화칼슘도 뿌려야 되고 하니까는 주로가 이제 떡이 진 거지.
예.
그러니까 예전처럼 지금 막 모래 입자가 튀는 게 아니라 모래 막 뭉탱이로 막 맞아보고 이런 경험이 있었어요?
아, 그런 경우 많았죠.
<laughs> 많았어요?
아, 예, 많았죠.
특히 이런 시즌에.
예, 예. 특히 이런 시즌에는 이럴 수밖에 없어요.
예. 음.
주로 경주로가, 예, 이제 나,
아, 그래요? 어떤 정도인지 좀 얘기해 줄 수 있어요, 짧게?
그때 이제 말을 타보면 정말로 뭉텅이가 날라올 때가 있어요.
음. 음. <laughs> 막 이만한 게?
예, 그럴, 그럴 때 되면 저희는 이제 뭐 이거를 고글이나 이런 걸 쓴다지만은 충격이 분명히 있어요.
아, 진짜로? 음. 곡을, 음, 음, 어, 음, 막 팍팍 이렇게 때려요, 그냥.
이런 팔 쪽이나 어깨 쪽 이렇게 맞으면 경주 타는 중간에도 그 아픔이 느껴집니다.
음.
아, 그 정도요?
네. 어, 말들은 아무래도 직격으로 맞으니까 예를 들면 이제 경주를 풀어나갈 때 그 뭉텅이가 날라올 때 이제 말들이 습성상 뛰기는 뛰어요.
뭐 말들은 더 되겠네, 그 데미지가. 어, 음, 음, 음.
네, 본능적으로 뛰긴 뛰는데 이게 뭉텅이로 날라올 때 잠깐 찰나의 순간이지만 멈칫할 때가 느껴져요.
본능적으로 뛰는 거지. 어, 음,
네, 그 정도로 이제 말들도 분명히 그 여파가 있다는 거죠.
음, 음. 그러면서 걔네들은 뭐 아프다고 해서 주행을 멈출 수가 없으니까 본능적으로 뛰는 건데, 분명히 그런 게 이제 경주력에는 저하의 요인이 되는 거잖아요.
네, 본능적으로 뛰는 것 같아요. 네. 그럼요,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.
예. 그런 변수까지 있는 거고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지금 왜 이런 말씀을 드렸냐면, 먼로 기수는 우리 이 프로도 얘기를 했습니다만, 이 무리한 선행작전을 고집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뭐 한두 마리 정도 보내주고 차분하게 따라가는 그런 전개를 선호하는 기수이기 때문에, 음, 물론 그걸 알면서도 그렇게 탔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뭐 반론을 하실 수, 해드릴 수는 없겠지만, 그런 주행, 본인만의 경주 운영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최근과 같은 주로 흐름에서는 더욱더 좀 많은 손해를 보는 것 같고, 이제 먼로 기수도 이 주 연속으로 성적이 안 좋았단 말이지.
예,
그러면은 이제는 충분히 그 먼로 기수 정도의 그 경력과 그 노련함이라면 이번 주부터는 정말 좀 다른, 어, 내가 더 이상 이제 안쪽에 자리 잡고 모래 맞아서는 내 고집을 좀 피울 땐 아니구나.
예,
음, 그러면은 평소와는 다르게 한 템포 빠르게 움직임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노련함이 있는 기수이고, 그리고 이제는 계속 인코스만 고집하는 게 아니라 이제 외곽 전개도, 예, 최근 주류에 맞게끔, 음, 그렇게 좀 언제든지 그렇게 카멜레온처럼 변신을, 어, 펼칠 수 있는 기수이기 때문에, 결론은 저는 먼로 기수는 그래도 현 시점에서 문세영 기수가 없는 이 시점에서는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래도 먼로 기수를 아직까지는 여러분들께서 저평가하기에는 분명히 좀 이른 시점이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, 이 프로 생각은 좀 어때요?
예. 뭐 아무래도 먼로 기수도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정말 실력 있는 기수고, 다만 이제 좀 자기만의 고집이 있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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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자기만의 고집?
예, 자기만의 고집.
음,
약간 이제 최대한 무리 안 하는 선, 굳이 뭐 외곽으로 빼지 않는 뭐 그런 점이 있어서 그렇지, 물론 사람이기 때문에 본인 컨디션이 좀 나빴을 수도 있고, 뭐 따뜻한 데서만 말 타다가 뭐 두바이나 이런 그런 곳에서 타다가 갑자기 너무 이 추위를 못 느껴봐서 컨디션 저하가 있을 수도 있는 부분이고, 그거 하나로 이번 뭐, 음, 저번 주 이제 성적이 좀 안 좋았다는 이유로 갑자기 또 과소평가한다는 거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아니라고 봅니다.
음, 음, 음. 그치, 예. 음, 그치, 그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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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자, 아무튼 오늘은 제가 그러니까 이런 변수까지 있는 게 경마라는 점, 정말 여러분들께서 저는 근데 그 부분을 꼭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 흙에 대한 경주마의 반응이라든가 그 기수들의 애로사항, 그리고 아까 이제 나중에 이상혁 우리 기수랑 재밌는 얘기들 많이 풀어드릴 예정인데요.
정말 그 고글 같은 거에 아무리 고글을 몇 개씩 겹쳐 쓰잖아요. 그렇죠?
그렇죠. 네.
예. 근데 진짜로 여러분, 그 아무리 이제 뭐 이 프로처럼 말을 잘 탔고 전적이 많은 기수들은 고글 하나씩 벗어갖고 던지는 건가 밖으로? 아니 뒤로 이렇게 제끼는 거?
보통은 내리죠, 밑으로.
아, 이렇게 밑에 내리는구나.
예, 예.
이것도 잘못 내리는 기수도 있어요. 한 번에 훅 내려갖고 <laughs> 진짜로 맨얼굴로 막 튀는 기수도 있어요.
그렇죠. 준비를 해요.
어.
두세 개씩 준비를 했는데 한 번에 다 내버, 다 내려버리는 경우도 있죠.
어. 어, 이제 그런 기수도 있어요.
네.
왜냐면 기수들도 그 박빙의 상황에서 정신이 없잖아.
그렇죠.
예. 그냥 무조건 일 등 하나 보고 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그런 장면들을 많이 봤거든요. 그럼 진짜 기수도 좀 아파갖고 막 이런 기수도 있더라고.
그럼요. 앞을 볼 수가 없다니까요.
예. 음, <laughs> 이제 앞을 못 봐요.
네. 그런 엄청난 애로사항이 되는 거죠.
예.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고를 해주는 기수들 그리고 경주마들. 아, 근데 좀 짠하네. 예, 갑자기 솔직히 뭐 기수분들 떠나서 이 말들도 정말 아프고 힘들 텐데, 그죠?
<laughs> 네.
질주 본능으로 뛰는 거 아니에요, 그냥.
그렇죠. 저희 기수들도 솔직히 일반인들이 흙을 먹는 경우는 없잖아요.
어, 음, 음. 없지.
사람들이.
예, 못 먹지.
저희는 많이 먹습니다.
아, 경주하면서?
에, <laughs> 많이 먹습니다.
아, 아,
입을 다물고 타는데도 이제 말이 만약에 너무 무딘 경우 본능적으로 소리를 지르게 되거든요.
음, 그치, 질러야지.
네, 되는데 그 순간 이제 다 먹는 거죠.
음, 어.
네, 알면서도 또 그걸 하게 되고.
아, 그래서 경주 끝나고 간혹 기술 여기 막 이렇게 묻어있고 이런 게 다 그거구나.
그러면 엄청나게 묻어있죠. 네, 많이 먹었습니다, 모래.
음, 알겠습니다. 하여튼, 이렇게 정말 미세한 변수, 이런 걸 따지면은요, 백 가지, 천 가지까지도 나올 수 있는 게 경마예요. 정말 여러분들이 상상 못 하시는 어마어마한 변수들이 작용을 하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, 좋은 성적을 꾸준히 냈었던 이 먼로기수, 저는 이번 주부터 정말 부활을 할 것이다, 아니면 정말 본인의 옷을 보여줄 것이다. 그러니까 먼로기수가 이제는 아마 경주 운영에 변화를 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도 좀 이 방송을 보시고, 어, 먼로기수가 과연 이렇게 평소와는 다른 전개 변화를 줄까? 이런 걸 또 알고 경마를 보는 것도 재미거든.
그럼요.
음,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 이 프로도 얘기를 했고, 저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다시피, 어, 지금 주로 자체가 이 시즌에는 정말 이 경주로 상황이 안 좋거든요. 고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점까지 고려해 봤을 때, 그러니까 반대로 저희가 말씀드렸잖아요. 먼로 기수와 상반된 기수가 이 김용군 기수다. 앞에 나가는 거 좋아하니까. 최근에 김용군 기수 성적이 좋잖아요. 그런 것까지 대입을 해서 경마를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추리를 하시는 데 있어서, 아, 요런 부분도 내가 추리를 할 수 있구나. 요런 부분도 내가 고민해볼 여지가 있구나. 그런 것까지 좀 가미를 하셔서 경마를 즐기시면 어, 더 재밌지 않으실까라는 바람으로 오늘 저와 이 프로가 이렇게 한번 방송을 진행해 봤습니다. 어, 다음 주는 추억의 기수죠. 어, 빼로 아시죠? 빼로.
어, 알죠.
빼로가 누구요?
페로비치.
예, 이 페로비치 기수 아시죠, 여러분? 예, 정말 엄청난 활약을 펼쳤었죠.
그럼요.
음, 그 페로비치의 기수에 관한 그 재밌는 좀 일화들이 있거든요. 다음 주에는 저와 이 프로가 그 페로비치 기수에 대해서 그런 얘기를 좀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 어, 감기 조심하시고 여러분들 지금 길이 노면이 많이 미끄럽더라고요. 안전운전 하시고요. 어, 앞으로 지금 이 프로가 이상혁 기수가 이제 뭐 지금 경마 예상을 할지 안 할지는 아직 미정입니다. 정해놓은 것도 없고 한데요. 어, 그때까지 좀 저와 같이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좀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저도 그리고 이상혁 기수도 만들어 주실 거죠?
그럼요.
음, 알겠습니다.
네.
편안한 시간 보내시고요. 어, 그리고 좋아요, 어, 그리고 영상을 잘 보셨다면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, 어, 구독 신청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은 좀 구독 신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